할렐루야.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함께 부활했습니다. 그는 살아계셔서 모든 사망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우리에게 참된 영생을 허락하신 분입니다. 이 시간 그 주님을 찬양하는 교육부 칸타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저는 3월 16일에 담임 목사님의 배려로 서울 남연회에서 주최하는 교사대회에 다녀왔습니다. 이러한 교사 교육 자리에 가면 개인적으로 상당히 설렙니다. 근래 화두가 되고 있는 교육적인 트렌드가 뭔지, 또한 이 사회적인 이슈가 무엇인지 한 번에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래의 트렌드는 누가 봐도 AI 인공지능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그 중에서 이 생성형 AI가 간혹 눈에 띄게 들어왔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만들려고 이 유튜브를 보고 많이 따라하고 따라했지만 결국에 안 돼서 그냥 결제하고 만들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Achte auf das Gesetz des Herrn, das ich dir heute übergebe, und befolge es gewissenhaft. Ich habe das Buch Deuteronomium von Kapitel 1 bis Kapitel 34 in der heutigen Zeit gebunden.
프랑스,
Achte auf das Gesetz des Herrn, das ich dir heute übergebe, und befolge es gewissenhaft. Ich habe das Buch Deuteronomium von Kapitel 1 bis Kapitel 34 in der heutigen Zeit gebunden. Будьте вірні закону Бога, який я сьогодні наказую вам, без виключень, коливань та уступок. Таким чином, від 1 до 34 глави книга повторення знаходиться в часі, який ми називаємо сьогодні.
예, 독일어와 프랑스어로 설교하는 저의 모습입니다. 저는 독일어와 프랑스어를 전혀 할 줄 모릅니다. 그러나 이 AI를 통해서 제가 한글만 적고 또 저의 기본적인 영상과 목소리만 녹음을 할 수 있다면 이러한 영상은 그냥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걸 만들면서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제 눈동자와 입술과 목소리까지 이 AI가 다 변형시켜 줍니다. 그래서 근래에는 이 사람들이 여행 갈 때에 언어 공부하는 것보다 이 어떠한 앱이 더 통역을 빨리 해주나라는 것을 찾고 다운로드하면서 여행을 가곤 합니다. 이렇게 이 생성형 AI는 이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우리의 삶을 더욱더 편리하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에든지 이 동면의 양면이 있듯이 이 모든 것에는 양면이 있습니다. 만약 이 AI가 이 종교에 활용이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생각을 모티브로 하여서 이 김지운 임필섭 감독은 인류 멸망 보고서라는 영화를 제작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달음을 얻은 로봇이 있습니다. 메이드 로봇으로 생산되었지만 절에서 지내더니 현재는 스님에게 설법을 전하는 로봇 RU4입니다.
인간들이여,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어찌하여 로봇만 득도한 상태로 완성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인간들이여, 당신들도 태어날 때부터 깨달음은 당신들 안에 있습니다. 다만 잊었을 뿐.
사찰은 엔지니어를 불러 기술자가 보기에 이 로봇이 어떤 상태인지 판단해 주기를 요청합니다.
공의 마음으로 보아주십시오.
검사를 진행했더니 정상으로 뜹니다. 엔지니어 박도원은 깨달음을 얻었다는 로봇에게 뭔가 불편함을 느낍니다.
근데 저보고 이 로봇이 부처가 맞는지 어쩐지를 확인해달라니요.
기사님에겐 잘못이 없습니다.
넌 가만히 있어. 사람들이 말하고 있잖아!
인간이 만들었지만 인간을 뛰어넘은 것처럼 보이는 로봇에게 두려움을 느낀 것입니다.
네, 원래는 이 사찰을 청소하였던 이 생산형 AI 로봇이 그 사찰을 청소하면서 이리저리 들은 내용으로 이 로봇은 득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영화의 승려들은 이 로봇을 붓다로 지정하여 이 로봇에게 가르침을 받게 됩니다. 놀랍죠? 이 사람이 AI에게 득도의 가르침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일이 진짜로 일어났다라고 말을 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 일이 일본에 진짜로 일어났습니다. 뉴스 영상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한 사찰에 반야심경을 외우며 인간들에게 부처의 가르침을 설파하는 로봇이 등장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교토시에 위치한 사찰 고다이지는 안드로이드 로봇 관음상인 마인더의 첫 법요를 열었습니다. 마인더는 프로젝트 매핑 기술을 활용해 영상을 투사하고 불경 반야심경에 대한 해설을 통해 불법을 설파했는데 눈에 달린 카메라로 참배자를 확인하고 스스로 합장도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찰 측은 로봇 관음상을 통해 현대인들이 부처의 가르침을 더 쉽게 이해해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네, 2019년 이 일본 불교가 마인다라는 인공지능 로봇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설법을 전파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뭔가 좀 무섭지 않습니까? 앞으로 이 AI 로봇이 이 설교하는 날이 가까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욱더 무서운 것은 이 AI의 인권을 외치는 이상한 풍조가 일어나지 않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이 형상을 보면서 이 한 가지 학자, 한 명의 학자가 생각이 났습니다. 이 히브리 대학교 역사 교수인 이 유발 하라리 교수입니다. 그는 그의 유명한 저서인 사피언스 결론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은 문명과 과학의 발달로 호모 사피엔스에서 호모 데우스가 되려 한다. 즉 인간은 신이 되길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신의 영역이라고 생각했었던 생명과 죽음이 이제 인간이 관장을 하려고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랑하는 이 성도 여러분, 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되는 선이 있습니다. 만약 이 상대방이 저에게 이 나의 선을 넘게 되면 우리는 그 상대방과의 선을 관계를 유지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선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탄생과 죽음을 관장하는 창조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 안에서 생활하는 피조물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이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며 그의 은혜를 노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위적인 무엇인가가 어떠한 AI 로봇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듣기 위하여 이 자리에 와 있지 않습니다. 이 사랑과 자유, 기대와 소망을 가진 우리 아이들의 입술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찬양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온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기록된 편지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는데 이 에베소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이 낙심하고 걱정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위로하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권면하기 위하여 적힌 서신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를 통해서 한 가지 재미있는 특징적인 글이 하나 나옵니다. 이 바울이 말하는 믿음의 확신은 우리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이 영원 전부터 작정하신 하나님의 뜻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 이 하나님께서 지극히 작은 나에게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허락한 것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또한 나에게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허락하신 이유는 하나님 속에 감추어져 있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인지 드러내기 위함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다 함께 오늘 본문 에베소서 3장 8절의 말씀을 새번역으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영원 전부터 감추어져 있는 비밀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모두에게 밝히게 하셨습니다. 아멘. 이 비밀의 계획이 같은 본문 11절에서 12절 말씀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태초부터 이루려고 계획하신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두려움 없이 자유롭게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멘. 이 만세전부터 숨어져 있었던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나는 이 부활의 사건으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으셨으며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기 위하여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 아이들이 함께 노래합니다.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세우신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이 시간 우리 아이들로부터 찬양되고 선포되어질 때에 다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가슴속에 새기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